삼각형이 두 개 있으니까 360도지. 이거는 세 개 있잖아. 그러니까 540. 네 개 있으니까 720. N-2 180. 삼각형 사각형이니까 180에 140이니까 다 더해서 풀면 되지. 900 나누기 180은?
5요.
그러니까 5가 의미하는 게 뭐야? <coughs> 삼각형이 다섯 개 있다는 얘기지?
네.
몇 각형이야? 칠각형이 되겠지. 이렇게 할 수 있겠지?
네.
120, 120, 120 합하면 360이 되겠지. 안에 있는 것은 180이고
아, 그러네.
밖에 있는 건 항상 360이야. 알았어? 안에 거는 점점 커지지. <coughs> 몇 도?
30도.
몇 도?
50도요.
이것도 몇 도? 알지 이거?
아, 네.
팔각형이다 그러면 여섯 개의 삼각형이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지. 나누기 8 해봐. 135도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다 배웠네.